여기 SPC 라운지는 요금이 사만 천 원이거든요. 근데 피피카드가 있으면 물론 무료로 사용할 수 있지만 제가 피피카드가 없어서 그냥 결제를 하려고 생각을 했고, 다행히 해피포인트 그 앱이 있으면 사십 퍼센트 할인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사십 퍼센트 할인만 받자 하고 왔는데 제가 결제를 하려고 제가 가지고 있는 롯데카드를 줬더니 이게 또 제휴가 돼 있어서 결국 공짜로 먹게 되었습니다. 음, 라운지가 규모는 크지 않지만, 어, 사람도 많이 없어서 이 시간대에 사람이 없는 걸 수도 있지만 어쨌든, 어, 되게 아담하고 대신 아까 계속 얘기하지만 음식 퀄리티가 게-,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음식의 종류도 다양하고 어, 여러 가지를 제가 이렇게 모아서 먹어봤는데 맛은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비행기가 네 시 반 출발이어서 지금 시각이 세 시 십 분이거든요. 그래서 한 시간 정도 좀 더 기다려야 되는데, 어, 이번 주 뭐 요 근래 너무 일들이 많고 되게 바쁘고 힘들어서 지금 이 멍 때리는 시간이 너무 기분이 좋고, 어, 소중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여행 가서도 되게 힐링도 하고 생각도 많이 하고 저를 좀 추스르는 그런 여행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.